자, 그리고 보이는 7시 쪽 토스가 이제 Dream.T Clan의 이광용 선수 진영입니다. 이광용이 일단 옛날에는 잘했네요. 얘가 14승 7패 66%, 5승 2패, 5승 3패, 4승 2패. 그냥 저냥 무난하게 했네요. 근데 이게 옛날 얘기이기 때문에 얘가 아마도 게임을 안 했을 거예요, 아마도. 예. 그렇죠. 이광용이 여기서 최대한 해줘야 됩니다. 예. 게임을 안 했었기 때문에 이게 감이 과연 얼마만큼 살아있을지. 이제 2주 뒤에 군대 가는 애가 게임 잘하겠습니까? 솔직하게 말해서. 예. 지금 시간에 스타하고 있는 것도 약간 좀 이상한 거예요. 예. 자, 이러면서, 오! 야, 구드론을 선택을 합니다. 구드론을. 자, 근데 느낌이 세야죠, 이거. 왠지 땡렉 할 거, 아, 예, 땡렉 안 하죠. 그쵸. 다행이네요. 예. 자, 일단은 지금 포지를 짓고 정찰을 갈 생각인 것 같아요. 이광용 입장에선. 자, 포지 짓고 정찰 보내줄 준비합니다. 자, 그러면서 정찰 보내주겠죠. 이거 이렇게 되면은, 근데 이게 포지를 상당히 늦게 지은 거라서, 구드론이 잘하면은, 예, 먹힐 수, 아니, 근데 보자마자 이거 probe 튀어나와서 cannon 지어야 됩니다. 일단. 예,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진짜 게임 끝날 뻔했는데, 그래도 정찰하면서 일단 포지를 최대한 늦게 지어준 build이기 때문에 부유하게 시작을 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지금 마당이 없다? 이거 바로 cannon 지어야 됩니다. 이광용. 그렇죠. cannon 지어야죠. 그래도 아직 그래도 그 타이밍이나 센스 같은 건 살아있네요. 자, 그러면서 이제 저글링들 나왔기 때문에 이제 바로 보내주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아, 지금 이거 상대방을 꼬아주기 위한 pylon까지, 지금 pylon까지 지어주고 있는 이광용 선수입니다. 자, 지금 자, 게이트까지 짓고 약간 좀 불안불안하긴 하죠. 타이밍 자체가. 지금 probe가 좀 안정적으로 튀어나와서 막아줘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하나가 더 나가긴 하는데, 야, 이거 타이밍 자체가 좀 불안하거든요. 95, 96, 97, 98, 99, 100! 자, 근데 여기서, 야, 저글링도 못 들어오고, 야, 이광용! 원래 수비는 아슬아슬하게 막는 게 제일 좋긴 한 건데, 야, 일단은 잘 막아냈습니다. 자, 아, 뮤즈님 어서오세요. 예. 요새 잘 나가는 BJ 뮤즈님 어서 오십시오. 예. 자, 지금 진짜 잘 막았어요. <laughs> 이거 너무 깔끔하게 야, 근데 야, 이게 이렇게 들어오네요. 자, 지금 이거 이렇게 들어오면서 저글링 두 개 들어온 것도 일단은 아프긴 한데, 자, 그래도 probe 3개 붙이면서 일단은 이거를 막아낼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일단은 쌩까기를 통해서 지금 계속해서 이득을 챙겨, 아, 야, 이거 <laughs> 약간 좀 무리수 두고 있죠, 지금. 예. 뭐 cannon rush를 좀 해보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예, 이거 약간 좀 무리였습니다.
아니, 어제 보니까 방송 보니까 시청자 수도 많아졌고, 별풍선도 잘 터지고, 예. 저 약간 옛날부터 근데, 예, 그 빌드로 먹고 시작하려는, 예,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얘가. 예. 아니, hatchery에 probe 보여주고 이렇게 cannon rush 하면 안 되죠. 예, 지금 이거 상대방의 의도 파악했죠. 예, 자, 이거 의도 파악합니다. 이러면. 근데 저주받은 시야도 설마 못 보나요? 아, 그렇죠. 보죠, 보죠. 예, 일단은 보면서, 그래도, 저글링 계속해서 꾸준히 돌려주고, 이제 zealot들, 지금 일단 저글링에 붙여놓은 그런 모습이죠. 저글링 잘 돌려주네요. 두 기 들어간 것 치고는 계속해서 살려주면서 상대방을 최대한 귀찮게끔, 지금 최제택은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이고, 반면에 지금 이광용은 이 zealot이 견제를 나가도 시원치 않을 판에 여기서 지금 저글링 그냥 뒷공무니만 쭉쭉 쫓아다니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서는 뮤즈님밖에 없는 것 같은데. 네, 여기서는 뮤즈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이러면서 zealot을 이제는 위쪽으로 보내주고 있는데, 상대방의 저글링을 찍게 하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어제 임단님 방송에 출연하게 돼가지고 저희 집으로 온 거예요. 예, 저희 집으로 오셔가지고 야, 지금 일단은 그래도 뭐 잘 정리가 되고 있네요. 정리가 되고 있고, 일단은 위쪽에 지금 two zealot one probe 들어가가지고, 오, 야, 이광용 여기서 컨트롤로 재미 봅니다. 그렇죠. 지금 저기서 저글링으로 좀 약간 손해봤던 거. 아, 근데 저글링들 더 찍어내면서 최제택도 상당히 잘 막아주고 있는 모습이긴 하네요. 자, 이러면서 spire까지 올리고 있는 거, zealot 찌르기를 통해서 상대방의 빌드를 파악하고 있는 이광용의 모습이죠. 자, 이렇게 좁은 지역에서 zealot들 때려주는 플레이도 나쁘지 않고, 아직까지 그래도 컨트롤적인 면에서는 그래도 괜찮은 것 같네요. 이광용이. 괜찮은 것 같고, 이후에 지금 준비가 되는 게, 야, 4게이트 발업 zealot! 요새 나오지 않는 그런 빌드를 일단은 이광용이 준비를 해왔고, 야, 여기서 발업 zealot에 한번 힘을 줘서 상대방의 허를 찌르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최제택은 <clears throat> 자, 이 의도를 파악을 빨리 해야 됩니다. corsair가 안 날라오면 약간 좀 의심을 해봐야 되고, 자, 지금 mutalisk를 생산을 해주는 게 좀 나이스한 판단이 될 것 같은데, 앞마당 가스도 먹고 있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mutalisk 판단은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예, 그러면서 5hatchery까지 추가적으로 늘려주고 있는 최제택의 모습이죠. 이거 확실히 지금 상대방을 가난하게 만들었으니 자신은 공발업 zealot, 그것도 4게이트까지 올려서 피해를 확실하게 주고 시작을 하겠다. 약간 오늘 뭔가 거저먹으려고 하는 느낌이 있는데, 아, 뮤즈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예.
네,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야, 이거를 근데 의도 파악을 전혀 못할 것 같거든요. 일단은 scourge 찍으면서 이 scourge로 본 이후에 대처를 하기에는 약간 좀 늦을 것 같긴 한데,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코어를 돌려주고 있다. 이거는 어느 정도 이거는 이제 two star를 올려주면서 이제 mutalisk도 어느 정도 대비하는 그런 식으로 build를 선택을 할 것 같고, 아, 예, 오늘 방송 열심히 하십시오, 유진님. 예, 자, 이러면서 지금 zergling들도 일단 여기서 zergling이 이렇게 소모되면 안 될 텐데, 야, 이러면은 나중에 막기가 이 4게이트에서 나오는 발업 zealot 막기가 상당히 빡셀 텐데, 일단은 지금 zealot들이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곧 있으면은 공업도 될 거고, 자, 추가적으로 zealot들이 계속해서 쭉쭉 올라가죠. 이광용 입장에서는 이거 지금 sunken 깨부시고 그냥 여기서 경기 끝나는 상황 나올 수도 있습니다. mutalisk가 나온다고 해도 이거 그냥 zealot으로 드론들 때려잡고 뭐 건물도 부셔주면서 운영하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드론 피해도 주고 있고, 나눠서 본진과 앞마당 쪽 동시 타격 지금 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최제택 입장에서 자, 위기인데요. 일단 그래서 spire 강제점사를 지금 시도하고 있는 모습인데, spire가 깨지면은 이거 진짜 경기 터집니다. 자, 근데 spire는 일단은 지키네요. 일단은 지켰고, 자, 이쪽 지역 지금 멀티 쪽까지 타격이, zealot 타격이 지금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죠. 자, spire 이거 특공대 가는 거죠. 자, spire 특공대, spire 날아가면은 추가 탈 scourge가 안 나오기 때문에 이후에 지금 이제 two star 올려주고 있는 이광용이어서 zealot을 계속 보내면서 시간을 벌어줘야 됩니다. 자, 드론 피해도 어느 정도 최제택도 있었고, 자, 그러면서 이제 hydra den까지 일단은 올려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다시 이제 건물들 재건하고 있는 모습인데, 자, 공격적으로 올 병력들이 없어요. 자, 지금 이게 찍힐 수 있을 만한 병력이 이제는 zergling밖에 없기 때문에, 이광용 뭐하나요? 이걸로 시간을 좀 벌어줘야 됩니다. 그렇죠. zealot은 계속해서 이제 corsair가 쌓일 때까지 시간을 벌어줘야 되고, 이후에 이런 식으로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네요, 최제택. 자, 이광용이 이득 상당히 많이 보고 있습니다. 계속 지금 zealot들 계속 나눠서 보내주면서, 자, 이거 흔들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지금 <laughs> 계속 보내줘요, 계속. 이거 지금 뭐, 너 오지 마라. 진짜 오지 마라. 올 생각하지 마라. 이런 건데, 아, 최제택 정신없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zealot들 다시 한번 드론들 kill수 기록해주고 있고, 아, 이광용 잘해주네요. 예, 이광용 잘해주고 있고, 뮤탈이 일단은 다수가 나오긴 했었는데, 자, 이 정도면은 시간 잘 벌어줬죠. 이러면서 이제는 cannon까지 더 지어주고, stargate에서 이제 corsair 생산까지 지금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two star에서 이제 corsair가 나오게 되면 mutalisk도 어느 정도 방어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상황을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앞마당 뭐 짤짤이 된다고 해도 지금 그냥 여기서 corsair가 쌓이기 전에 이런 식으로 싸우기보다는 조금 더 기다렸다가 그냥 싸우는 게 괜찮았을 것 같은데, 야, 이거 corsair 왜 싸워줄 필요가 없었는데. 자, 지금 scourge까지 동반해서, 자, 지금 일단은 mutalisk가 이득을 상당히 많이 챙기고 있습니다. 그냥 probe 다 빼고 지금 two star기 때문에 corsair가 안정적으로 모일 때 그때 mutalisk랑 같이 싸워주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오늘 이광용 여기서 이제 mutalisk로 좀 많이 흔들리는데요. 자, mutalisk 많이 흔들리고 있고 이러면서 준비가 되는 게, 자, 최제택은 이제 히드라를 모아주고 있습니다. 자, 드론 보충 한번 됐기 때문에 지금 히드라로 강하게 몰아붙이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광용 위기거든요. zealot이 갈 때까지만 해도 분위기는 괜찮았는데, 여기 probe 왜 가나요? 자, probe 많이 잡혔습니다, 여기서. 자, 이거 이렇게 되면은 토스가 약간 좀 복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 자, 지금 zealot들 갑니다만은 다수의 히드라가 나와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지금 zealot이 갈 수 있을 만한 공간 자체가 별로 없어 보이거든요. 이거 지금 자, 심시티도 상당히 괜찮게 잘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광용 zealot이 어디 한 군데 들어갈 데가 없어요. 어디 들어갈 곳이 없고, 지금 corsair 이거, 또 corsair 관리만 좀 잘 됐어도 이게 지금 mutalisk에 흔들릴 병력이 전혀 아니었는데, 이거 많이 아쉽네요. 자, 지금 corsair를 계속해서 쓰고 있습니다. 오늘 Dream.T Clan 뭔가 급하네요. 아까 김진영도 그랬고 지금 이광용도 그렇고 소수 병력으로 계속해서 이 다수의 병력을 상대해 주려고 하니까 당연히 손해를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이러면서 히드라 병력이 이제는 쌓였기 때문에 정면 쪽으로 이제는 배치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일단은 캐논을 늘려주면서 버텨줄 생각을 하고 있는 이광용의 모습입니다. 자, 이광용은 이러면서 이제 templar archive까지 올라가고 있는데 스톰이 나오려면 아직 한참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그렇죠. zealot들이 바깥쪽에서 돌면서 캐논이 지어질 때까지 시간을 좀 벌어줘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야 싸워주고 있는데 정면 쪽에 그냥 히드라가 들이닥치고 있어요. 이거 지금 캐논이 3개밖에 없는 상황이어서 야 그냥 밀리겠는데요. 뒤쪽에 일단 그래도 야 그래도 zealot들이 오긴 했는데 히드라 공격이 일단은 너무 매섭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한번 견뎌내네요, 이광용. 일단은 한번 눈치를 채고 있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견뎌내는 모습인 것 같은데, 야 정면 쪽 그냥 밀고 들어갑니까? 최제택 상당히 공격적인 선수네요, 이 선수. 자, 거의 뭐 예전에 홍진호 막 투신 박성준 뭐 이런 느낌을 받게끔 진짜 이거 숨을 못 쉬게, 상대방이 숨을 못 쉬게 계속해서 몰아붙이는 스타일의 유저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거 mutalisk까지 같이 가줘야죠. 이거 지금 이제 히드라 병력을 계속해서 오해 처리해서 찍어내서 지금 공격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적어도 근데 막히면은 근데 이게 막히면은 힘들어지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이거 히드라 계속해서 몰아붙이면서 정면 쪽에 건물 깨고, 그렇죠. 일단은 컨트롤하기 좋은 그런 지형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광용은 일단은 templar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뒤쪽에 캐논 더 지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이 최제택은 들어올 선수입니다. 제가 봤을 때 오늘 이 선수 처음 보는데 이 선수 스타일상 지금 들어올 것 같습니다. 계속 지금 병력 찍혀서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 선수 스타일상으로는 들어올 것 같아요. 지금 좀만 더 있으면. 그렇죠. 바로 들어오네요. 자, 이거 지금 캐논이 부족한, 이거 이광용이고 결국에는 밀리는 분위기로 가고 있거든요. templar storm up도 안 돼 있고 다크도 overlord가 떠 있기 때문에.